비정규직이 1년 사이에 크게 늘면서 임금 노동자 가운데 비중이 36%를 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통계청장이 직접 나서서 조사 방법이 바뀌면서 생긴 현상이다. 예년과 비교하긴 어렵다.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오수호 기자입니다.
올해 8월 기준으로 비정규직 근로자는 748만 1,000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전체 임금 근로자 가운데 비중이 36.4%로 2007년 3월 조사 이후 가장 높습니다. 숫자로는 지난해보다 86만 7천 명이 늘었고 정규직은 오히려 35만 3천 명이 줄었습니다. 정부는 통계청장이 브리핑을 자처하며 해명에 나섰습니다. 국제기구 협의 결과로 추가 질문을 넣었는데 이 때문에 정규직으로 조사된 근로자 상당수가 비정규직인 기간제 근로자로 포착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 근로자가 35에서 50만 명 정도로 추산된다며 예년 자료와 비교하긴 어렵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비정규직을 연령별로 보면 60세 이상이 가장 많이 늘었고 비중도 25.9%로 가장 높았습니다. 산업별로는 보건복지 서비스업이 가장 많이 늘었고 비중도 2위에서 1위로 올라서 최근 고용 동향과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임금은 정규직과 비정규직 모두 지난해보다 5.2%가 늘어 격차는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로 형태별로는 한시적 근로자가 478만 5천 명으로 가장 많았고 시간제 근로자, 비전형 근로자 순이었습니다. 비정규직의 건강보험과 고용보험 가입률은 지난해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KBS 뉴스 오수호입니다.